자, 영복이들 안녕. 에이닷영어학원 수원 장안점입니다. 여러분, 이제 벌써 11과에 이제 Reading Structure 2번 이제 지문을 시작할 거고요. 저와 함께 오늘 11강 잘 한번 달려보자고요. 자, 보게 되면 PC 리셋 증후군이 나왔거든. 사실 이 지문 굉장히 재밌었어요, 여러분. 왜냐면 봐봐, 이 PC 리셋 증후군은 인터넷 중독에 시달리는 이제 10대들한테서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PC 중독자 사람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핸드폰 중독은 아, 조금 있을 수도 있어. 여러분, 만약에 이 강의를 듣다가 인스타 알림이 뜬다. 아, 누르는 순간 바로 이제 눈을 찌를 거예요, 여러분. 자, 보면 이제 이 PC는 사실 버튼 하나를 딱 눌러버리잖아요. 꺼져. 핸드폰도 사실 우리 그 저기 뭐지, 홀드 버튼 딱 눌러버리잖아요. 화면 싹 꺼져. 차단 가능해. 즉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 중독자들한테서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는데 얘들이 컴퓨터 앞에서 너무 많은 막 시간을 보내. 쌤도 옛날에 선생님 지금 굉장히 뭔가 게임도 안 할 것 같고 이렇게 생겼지만 뭐 아님 말고요. 선생님이 롤이라는 게임을 지금 한 12년 정도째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게임 덕후고요. 롤을 굉장히 사랑하는데요. 이 롤 하다가 만약에 누군가 PC전을 꺼버리잖아요. 개 분노. 무튼 잠깐 뻘소리를 잠깐 했고요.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이 중독자들은요. 그래서 무슨 일이 발생하냐? 현실이랑 사이버 공간을 구분을 못해. 그래서 막 게임 중독자들 보면 막 현실에서 막 칼부림 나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여러분. 왜냐하면 구분을 해요, 못해요? 구분을 못해. 그래서 얘들은 현실을 마치 뭐처럼 생각하냐면 게임이라고 생각해. 굉장히 무시무시한 이제 중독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 막 문제가 막 생기잖아? 그러면 뭐 해버리냐면 PC 전원 뚝 누르듯이 꺼버려. 그래서 현실에서 문제가 생겨, 전원 차단, 안 보여. 막 이걸 한다는 거야. 그래서 마치 리셋 버튼을 누르듯이, 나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구분을 못 하는 거예요. 질병이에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에 좀 이렇게 빠졌을 때 어떻게 해버리냐? 자, 버튼 누르잖아? 빠른 포기. 이제 쉽게 포기해버리고요. 굉장히 무책임하게 행동하게 된다라고 했어. 그래서 일이든 그게 인간관계든 이제 불편한 건 다 뭐 해버리는 거야? 무시해. 뭐 해버리는 거야? 리셋한다라는 거야. 그치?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얘들은 그런 배려할까 안 할까? 안 하겠지. 왜? 나 무시해버리면 끝인데? 이렇기 때문에 사실 사회에 적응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요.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이제 범죄 행위로도, 그래서 여러분 막 칼부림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주 무서운 사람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그래서 범죄 행위로 일어날 수도 있는데 이게 마치 환자들이 이제 죄책감마저 리셋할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에 내가 사람을 찔렀어. 근데 리셋 가능. 질병입니다, 여러분. 절대 이러시면 안 되고요. 물론 우리 영복이들은 그럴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리셋 증후군에 대해서 쭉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주제를 쌤이랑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PC 리셋 증후군과 그 영향 이렇게 나와 있지만 지금 보면 어떤 영향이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 혹은 무책임한 영향.
이 될 수 있고 이 사람들은 지금 리셋 버튼 누르잖아? 아, 현실이랑 구분을 못해. 그래서 인지 왜곡. 자, 현실이랑 구분을 못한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착각. 현실과 뭐 온라인 사이에서 막 이런 식으로 주제가 변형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문장부터 바로 쌤이랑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 이 PC 리셋 신드롬은요. 이제 조건 1에 상황 1에 어떤 조건이 어떤 상황이냐? 발견되는 상황이야. 어디서? 10대들에게서. 근데 이 10대들 어떤 중독이야? 게임 중독. 그래서 suffering from 이제 그 겪고 있는데 인터넷 중독을 겪고 있는 이런 아이들로부터 나타날 수가 있다라고 해주면 돼. 자, 얘들은 어디 앞에서 시간을 많이 쓰지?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그들은 시간을 너무 많이 쓴대요. 어디서? 그 시간을 너무 많이 쓴다. 컴퓨터 앞에서. 지금 보면은 너무 많은 시간을 써서 지금 so that 구문이 쭉 나와주고 있죠. 자, 너무 많은 시간을 써서 구분해 못해? 아, 현실이랑 가상세계랑 구분하는 게 막 어려워. 그래서 구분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자, 이것 때문에 그들은 이제 다룹니다. 무엇을 다루다? 실제 삶을. 뭐처럼? 컴퓨터 게임처럼. 자, 내가 불편해. 뭐 해버려? 꺼버려. 아, 말이 안 됩니다. 자, 그들은 생각한대요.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그들이 뭐 할 수 있다? 지울 수 있다고. 자, 무엇이든, 자, whatever is causing, 자, 무엇이든지 지울 수 있는데 그들에게 문제를 발생하는 건 무엇이든 지울 수 있다라고 딱 생각을 해. 어디에서? 현실에서. 자, 그리고 나서 간단하게 뭐 합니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고 애들은 믿는 거야. 자, 뭐처럼? Much like. 자, 누르는 것처럼 리셋 버튼을 어디서? 컴퓨터 앞에서. 그래서 무슨 증후군? 리셋 증후군 이렇게 딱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 애들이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냐, 이렇게 리셋 버튼을 누르면 무책임해 안 해? 책임져야지, 그치? 자, 그래서 이것은요 이제 이끈대요. 그들로 하여금 어떻게 쉽게 포기하도록 이끈다. give up 포기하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행동하게 만드는데 이제 굉장히 무책임하게. 이따가 쌤이 완전 핵심 키워드로 딱 집어줄게. 눈에 보이시죠? 굉장히 무책임하게 이렇게 합니다. 언제든지 그들이 이제 face 직면할 때인데 불편한 상황을 직면할 때는 이제 무책임하게 딱 행동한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tend to ignore 무시하는 경향이 있대요. 무엇이든지. 근데 불편한 건 뭐든지 다 뭐 해버려? 무시해버려. 그치? 자, whether it is 그것이 만약에 일이어도 무시하고요. 혹은 관계여도 무시한다 이거야. 굉장히 좋지 않은 뭐든지 간에 이렇게 이렇게 딱 우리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since 때문에 라고 하면 되고요. 이제 그들이 생각을 해, 안 해?
다른 사람들 생각 안 해. 봐봐, 관계도 무시해버리잖아. 그치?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no consideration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종종 겪습니다. 자, 사회생활 문제 있어 없어? 있어. 그래서 지금 fitting into society, 지금 사회에 이제 피팅하는 거에 대해서, 사회에 녹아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한다라고 나와 있고, 몇몇 경우에선요, 지금 PC 리셋 증후군은 can even 심지어 이끌 수도 있대요. 무엇을? 범죄를. 그래서 묻지마 살인, 막 칼부림, 아, 현실을 살아야 되는데, 그치? 자, 그래서 뭐처럼 이렇게 이런 경험을 겪는 사람들 혹은 이렇게 아픈 사람들이 믿는 것처럼 뭐라고 믿습니까? 그들이 리셋할 수 있다고 믿는 거야. 이제 그들의 이제 뭐마저도 죄책감마저도. 왜냐하면 이 범죄자들은요, 이 범죄를 앓고 있는 이 범죄자들은요, 이 죄책감을 중요하게 생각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다. 요렇게 우리가 잡아줄 수가 있고요. 해석은 쌤이랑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어법 잡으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어법 포인트 보게 되면요. 일단 첫 번째로는 PC 리셋 신드롬은 이제 조건인데 찾아질 수 있는 조건이다. 그래서 finding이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해주면 되고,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suffering은 뭘 꾸며주고 있죠, 여러분? 이 teenager, 10대들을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이 suffering 대신에 ed, pp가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표시돼요. 왜냐하면 얘들은 겪고 있는 중이야. 겪고 있고 있는, 겪고 있고 있는, 즉 능동이기 때문에 pp가 될 수 없다라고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so that 구문이 나오지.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서 구분해 못해? 구분 못해, 이 친구들. 그래서 여기 that 대신에 which가 들어갈 수가 없고 그 다음에 what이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So what 구문 들어본 적 있어요? 아, 전 들어본 적이 없어요. essential에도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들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딱 나와 있다라고 봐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중요한 어법 포인트는 여기까지는 없고요. 지금 봤을 때 요렇게, 아, 얘네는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 지을 수 있다. 무엇이든지 간에, 즉 명사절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있는 whatever는요, no matter what으로 고칠 수 없습니다. 제가 직전 강의에서 이제 whatever를 no matter what으로 바꾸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때는 어떤 경우냐면 부사절일 때야. 자, 뭐일 때 바꿀 수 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부사절일 때 바꿀 수 있지만 지금 이렇게 명사 자리에서는 바꿀 수가, no matter를 바꿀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whatever만 가능하다라는 거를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없습니다.
자, 다음에서 보면 지금 lead. 이제 이런 거 보면 얘들아 설레야 돼. 나 essential 5형식까지 끝냈다? 아, 선생님. 목적격 보어잖아요. Giving. 안 되고, give도 안 돼. 라는 거를 딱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행동합니다. 어떻게? 무책임하게, 즉 자동사 1형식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부사, 즉 형용사는 안 된다라고 잡아주면 되고, 어, 선생님 잠깐만요. 지금 여기 있는 whenever는 아까 나왔던 것처럼 얘들은 행동합니다. 언제든지 간에. 얘는 무슨 절이야? 1형식 다 끝나고 나오는 부사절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whenever는 no matter when으로 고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 라고 우리 같이 잡아두자. 자, 다시 명사절일 땐 못 바꿔. 근데 부사절은 바꿔. 다 바꿔버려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thing은 이제 뒤에서 꾸며준다. 그래서 inconvenient anything 안 됩니다. anything inconvenient. 요렇게 우리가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whether절은 그냥 부사절인데 뭐 딱히 뭐 바꿀 수 있는 표현은 없습니다. 오케이? 아, if는 안 된다 여기서. 얘는 부사절이니까. 좀 경우가 달라요. 이게 만약에 조금 어려운 사람들은 essential 반드시 33강까지는 essential 33강에 이 개념이 나오거든요. 네, 같이 꼭 끝내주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넘어가게 되면 그들은 뭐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종 자, have trouble 뒤에 ing 형태 반드시 기억해두자. have trouble 뒤에 뭐라고? 그렇지. 따라한 사람들 잘했어. 여기 지금 in이 생략되어 있는 구조인데 얘는 essential 동명사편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은 have trouble to fit 이런 식으로 고칠 거야. 안 된다라고 표시해두자. 오케이? 그래서 요 정도 잡아주면 되고 밑에는 딱히 중요한 건 없습니다. 뭐 believe that 생략된 거 요 정도. 오케이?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마지막 찐찐찐막으로 내용 한번 더 잡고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 우리가 효율 있게 공부하려면 효과가 잘 나와야 돼. 효과가 잘 나오면 뭐 해야 돼? 한 번 할 때 제대로. 한 번 할 때 제대로라는 건 선생님이 지금부터 이걸 잡아줄 때 같이 맞지 맞지를 하고 있어야 돼. 처음 보는 것처럼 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된다, 얘들아. 오케이? 자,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해보자. 우리 PC 리셋 신드롬이라고 하는 거는 종종 찾아지는데 뭘 겪고 있는 사람? 아, 중독자들. 이 중독을 겪고 있는 10대들한테서 나타난다라고 했었고 얘들은 너무 많은 시간을 써가지고 뭐 한다고 했었지? 구분해 못해? 구분 못해. 그래서 지금 cannot distinguish를 confuse로 그냥 바꿀 수 있어. 혼동한다 이거야. 맞아? 그래서 얘들은 혼동해. 이거랑 이거를. 맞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들은 마치 현실을 뭐처럼 컴퓨터 게임처럼 막 다루는 거야. 그치? 그래서 생각해. 그들은 생각해. 뭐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이제 다 지울 수 있어. 나를 불편하게 하는 거 다 지워버릴 거야. PC 버튼 눌러! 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일으키는 건 다 지워버릴 수 있다라고 했었고요. 마치 뭐처럼 PC 버튼을 pressing 누르는 것처럼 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보게 되면요. 지금 이것은 이제 이끈다라고 나왔었는데, 자, 얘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 버튼 눌러. 포기 빨라. 포기도 빠르고 책임져 안 져? 아, 굉장히 무책임해. Irresponsibly 이렇게 딱 우리가 외워주시고요. 여기 무책임한 대신에 responsibly 들어가는 순간 안 된다라고 체크해주면 돼. 오케이? 혹은 doesn't act는 가능해. 만약에 여기에 이제 뭐 does not act 하면은 여긴 책임 무책임? 그치. 책임감 있게 하지 않는다는 가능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지금 보게 되면 얘들은 무시해. 뭘 무시해? 날 불편하게 하는 것들 쳐다보지도 않겠다. 그래서 inconvenient 꼭 반드시 우리가 봐주시고요. 일이든 관계든 그거를 무시해. 그리고 생각도 안 해. No consideration. 맞지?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사회에 녹아들 수가 그렇지 없어. 그래서 어려움을 겪어 사회에 녹아든 거에 대해서. 그래서 심지어 범죄도 일으켜. 왜냐면 이 범죄자들. 자, 마음의 양심의 가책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이렇게 guilt, 유죄의 이런 감정을 느껴 못 느껴? 이것 또한 우리가 뭐 할 수 있다고? 리셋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 오케이? 자, 요렇게 저와 지금 첫 번째 질문, 아, 첫 번째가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 네 번째겠죠? 그래서 11강에 이제 Reading Structure 2번을 마쳤고요. 저와는 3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